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수입 브랜드 E 세그먼트의 끝판왕 두 브랜드의 모델을 낱낱이 비교해 드릴까 합니다. 한국 시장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두 대의 수입차죠. 바로 BMW 5 시리즈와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인데요. 올해 10월 이 두 대의 차종이 모두 페이스리프트 되어 한국에 출시하였습니다. 그만큼 반응이 정말로 뜨거운데요. 브랜드별로 추구하는 가치와 중점을 두고 있는 driving 퍼포먼스 혹은 안정성 이외에 실구매자들이 구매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살펴보는 powertrain과 사양에 따른 옵션 비교, 그리고 가격은 얼마나 차이 나는지와 같은 부분들을 한 번에 모아서 비교하기 쉽게 오늘 제가 준비해 봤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BMW 5 시리즈 LCI와 벤츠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 비교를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BMW 5 시리즈 LCI, BMW 5 시리즈 페이스리프트의 powertrain을 살펴볼 텐데요. powertrain은 굉장히 많은 powertrain이 이번에 출시가 되었지만 오늘 제가 설명드릴 powertrain은 주력 powertrain 위주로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BMW 5 시리즈도 그렇고요. 벤츠 E클래스도 주력으로 많이 판매되는 모델 위주로 오늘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BMW 5 시리즈 LCI 같은 경우에는 520i, 530i, 그리고 디젤 모델인 523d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을 준비해봤습니다. 엔진을 먼저 살펴보게 되면 520i는 1998cc의 4기통 가솔린 터보고요. 530i도 동일한 스펙입니다. 그리고 523d 같은 경우에는 원래 520d에서 이번에 name이 523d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1995cc의 4기통 디젤 터보를 가지고 있게 됐는데요. 520d가 아닌 523d의 이름을 갖게 된 이유는 바로 mild hybrid 시스템이 탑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BMW 5 시리즈 LCI 같은 경우에는 디젤 모델에 mild hybrid 엔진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mild hybrid가 출력 보조를 해주기 때문에 520d가 아닌 523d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변속기는 모두 다 8단 자동 변속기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520i의 출력은 184마력에 29.6토크, 530i의 출력은 252마력에 35.7토크, 그리고 523d의 출력은 190마력에 40.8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4륜의 유무 같은 경우에는 520i trim은 4륜 구동이 아예 없습니다. 4륜 구동을 아예 선택하실 수조차 없고요. 하지만 530i와 523d는 BMW의 4륜 구동은 xDrive라고 불리는데 530i xDrive 혹은 530i 후륜 구동, 523d xDrive 혹은 523d 후륜 구동 모두 다 가능합니다. 4륜과 후륜을 모두 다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의 powertrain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라인업은 E250과 E350 그리고 디젤 모델인 E220D 모델이 있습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E300 라인업은 모두 다 삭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력 라인업은 E250과 E350 그리고 디젤은 E220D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엔진 같은 경우에는 E250은 1991cc의 4기통 가솔린 터보고요. E350도 같은 1991cc의 4기통 가솔린 터보지만 여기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벤츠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가 되었어요. 좀 전에 BMW 5 시리즈는 523D 디젤 모델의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출시가 되었는데 벤츠는 E350 라인업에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220D 같은 경우에는 1950cc 4기통 디젤 터보가 적용이 되고 따로 마일드 하이브리드는 적용되어 있진 않습니다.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은 E350에만 국한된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9G 트로닉, 벤츠는 모두 다 9단 자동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E클래스가 5 시리즈보다는 한 단 더 높은 9단 자동 변속기를 쓰고 있어요. 그에 따른 출력으로는 E250은 211마력에 35.7토크, E350은 299마력에 40.8토크, E220D는 194마력에 40.8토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사륜 유무를 살펴보게 되면 E250 라인업은 사륜구동이 아예 없습니다. Only 후륜으로만 나오게 되고요. E350과 E220D 같은 경우에는 사륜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이 말이 즉슨 뭐냐면 사륜밖에 없어요. E350과 E220D 라인은 후륜 구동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륜을 선택할 수가 없어요. 그냥 사륜입니다. E350과 E220D는 사륜 구동밖에 없기 때문에 따로 선택할 수는 없고 E350이나 E220D 구입을 원하시면 무조건 사륜 구동이 적용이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인업의 폭은 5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5 시리즈 LCI가 조금 더 넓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후륜과 사륜 구동을 조금 더 능동적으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E클래스보다는 조금 더 선택의 폭이 넓은 편이에요. 다음으로는 BMW 5 시리즈 LCI의 기본 옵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BMW 5 시리즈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옵션이 대거 빠져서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서운해하고 계신데 과연 어떤 옵션들이 정확히 빠졌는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520i, 530i 그리고 523d 모든 라인업이 모두 adaptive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레이저 헤드라이트, 많은 분들께서 기대하셨던 레이저 헤드라이트는 540i 모델부터 적용이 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자료는 주력 모델들 520i와 530i 그리고 523d 모델들이기 때문에 이 라인업들은 모두 다 레이저 헤드라이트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는 520i와 530i 럭셔리 그리고 530i xDrive 럭셔리와 523d 라인업은 모두 다 18인치가 적용이 됩니다. 그와 반면에 530i M 스포츠 패키지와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만 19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530i M 스포츠 라인업만 19인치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내장 가죽 같은 경우에는 520i만 다코타 인조 가죽이고요. 나머지 라인업은 모두 다 나파 가죽입니다. 그래서 520i만 인조 가죽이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통풍 시트 같은 경우, 여름에 정말로 유용한 통풍 시트 같은 경우에는 520i는 없습니다. 520i 빼고는 모두 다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20i가 옵션이 조금 많이 빠졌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고요. 다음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520i와 523d는 모두 다 하이파이 기본 오디오입니다. BMW의 기본 오디오가 적용이 되고요. 530i 라인업은 모두 다 하만카돈 사운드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530i만 조금 더 프리미엄 스피커 사운드가 적용이 되고요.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520i와 523d는 모두 다 2존 에어컨이고 530i는 4존 에어컨입니다. 2존과 4존의 차이는 뒷좌석에서도 온도 조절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카메라 같은 경우 많은 분들께서 가장 아쉬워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모든 라인업 520i와 530i 그리고 523d까지 모두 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서라운드 카메라는 적용되지 않았고요. 후방 카메라가 기본입니다. 540i부터 서라운드 360도 카메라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굉장히 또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 외에 또 추가적인 부분들은 에어백은 모든 라인업이 다 기본 8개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열선 핸들, Driving Assistance Professional, BMW는 반자율 주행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자율 주행, 그리고 제스처 컨트롤, 그리고 무선 충전까지는 모든 trim에 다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BMW 5 시리즈 LCI가 출시가 되면서 기본 옵션들은 이렇게 이제 충족이 되었고요. 다음으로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의 기본 옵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렇게 곧바로 보시면 비교하기 좀 더 편하실 거예요. 헤드램프를 먼저 살펴볼 텐데요. 이 250 아방가르드 엔트리 모델에만 high performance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고요.
그 외에는 모두 다 multi-beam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됩니다. BMW의 레이저 헤드라이트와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250 익스클루시브부터는 모두 다 multi-beam LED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헤드램프 옵션 같은 경우에는 E클래스가 조금 더 만족스럽게 positioning이 되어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이 250 라인업은 모두 다 18인치고요. 이 350 4MATIC 아방가르드도 18인치, 그리고 이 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도 18인치인데요. 이 220D 4MATIC AMG 라인, 그러니까 디젤 AMG 라인은 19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 350 4MATIC AMG 라인은 20인치 휠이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휠 인치는 기억하시면 되고요. 내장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 250 라인업과 이 350 4MATIC 아방가르드, 그리고 이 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는 천연 가죽이고요. 이 350 4MATIC AMG 라인과 이 220D 4MATIC AMG 라인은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됩니다. 원래 이전 모델까지는 익스클루시브는 모두 다 나파 가죽이었는데 이번에 조금 바뀌었어요. AMG 라인이 나파 가죽이 들어가고 나머지는 모두 다 천연 가죽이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AMG 라인만 나파 가죽이 들어간다 라고 기억하시면 되고, 통풍 시트, 또 E클래스에서 통풍 시트들 많이 찾으시는데 이 250 아방가르드에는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그리고 AMG 라인에는 모두 다 통풍 시트가 빠져 있어요. 그로 인해서 이 350 4MATIC AMG 라인과 220D 4MATIC AMG 라인은 통풍 시트가 적용되지 않습니다. 잘 기억을 해두시고, 그와 반면에 이 250 익스클루시브와 이 350 4MATIC 아방가르드, 이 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는 통풍 시트가 모두 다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살펴보면 열선 핸들이 모두 다 적용되진 않습니다. 벤츠 같은 경우에는 AMG 라인이 적용되면 D컷 핸들로 바뀌게 되는데 D컷 핸들이 적용이 되면 열선 핸들이 빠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50 4MATIC AMG 라인과 이 220D 4MATIC AMG 라인에는 열선 핸들이 들어가지 않아요. 이번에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핸들 디자인까지도 바뀌었는데 이번 AMG 라인의 핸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제가 직접 잡아보고 운전도 해봤는데요. 그것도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직접 사용해본 후기는 정말로 그립감도 좋고 여러 가지로 만족스러운 핸들인데 열선 핸들은 빠져 있어요. 그 나머지는 모두 다 열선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이 350 라인업만 모두 다 부메스터고요. 나머지는 모두 다 벤츠의 기본 스피커 사운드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 250 아방가르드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빠져 있고요. 그 외 trim에는 모두 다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 250 라인업은 모두 다 후방 카메라고요. 그 나머지 상위 trim들은 모두 다 360도 서라운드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BMW 5 시리즈 LCI와 조금 차이가 나는 부분이죠.
그리고 기본 사양 같은 경우에는 에어백은 5 시리즈보다 하나 더 많은 9개가 모두 다 기본 적용되고요. 벤츠의 반자율 주행도 모두 다 기본 적용, 그리고 12.3인치 듀얼 와이드 스크린 기본 적용, 무선 충전과 그리고 이번에 공기청정 기능이 모든 트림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내 공기질도 개선할 수 있게끔 E클래스의 공기청정 기능이 모두 추가가 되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개인적으로는 E클래스 중에서 이 250 익스클루시브가 가장 좀 패키징이 잘 되지 않았나, 금액 대비했을 때 만족스러운 옵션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카메라가 서라운드는 아니지만 카메라만 제외하고 본다면 거의 그렇게 부족해 보이는 옵션은 크게 없습니다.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부족한 옵션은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 250 익스클루시브가 상당히 끌리는 트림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는 BMW 5 시리즈 LCI의 가격을 한번 살펴볼게요. 5 시리즈는 520i, 530i, 그리고 530i xDrive, 523d xDrive로 이렇게 크게 나뉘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또 럭셔리 라인과 M 스포츠 라인으로 두 가지씩 나뉘게 됩니다. 그래서 주력 모델만 제가 꼽았음에도 불구하고 총 10가지 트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540i, 50i까지 추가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 5 시리즈 LCI의 라인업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주력 트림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520i 럭셔리의 가격은 6,360만원, M 스포츠의 가격은 6,510만원, 그러니까 6,300만원부터 5 시리즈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음 530i 럭셔리는 7,200만원, 530i M 스포츠는 7,620만원, 그리고 530i 4륜구동인 xDrive 럭셔리는 7,560만원, M 스포츠는 7,980만원입니다. 그리고 디젤 모델 523D 럭셔리는 7,040만원, M 스포츠는 7,500만원이고요. 523D 디젤 모델의 4륜구동 럭셔리는 7,390만원, M 스포츠는 7,850만원, 이렇게 금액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6천만원 초반부터 7천만원 후반까지 아주 다양하게 금액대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의 가격을 살펴볼게요. E클래스의 주력 라인업은 5 시리즈보다는 조금 더 적습니다. 아무래도 후륜 구동과 4륜 구동의 폭이 넓지 않다 보니까 6가지 라인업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E클래스도 마찬가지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와 E40 모델도 물론 출시가 됩니다. 하지만 주력 차종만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이 250 아방가르드 시작 가격은 6,450만원입니다. 뭐 나쁘지 않죠. 이 250 익스클루시브는 6,890만원, 그리고 E350 4륜구동 4MATIC 아방가르드는 8,480만원, E350 4MATIC 4륜구동 AMG 라인은 8,880만원, 220D 마찬가지 4륜구동 익스클루시브는 7,550만원, 220D 4MATIC AMG 라인은 7,790만원, 이렇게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모델에 7천만 원대 차량이 없어요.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5 시리즈는 7천만 원대 가솔린 모델이 있거든요. 하지만 E클래스는 7천만 원대 디젤은 있는데 가솔린 모델이 없다라는 건 조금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한 7,100만 원, 7,200만 원대의 가솔린 모델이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6천만 원대가 있고 7천만 원대 뛰어넘고 바로 8천만 원대 가솔린 모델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5 시리즈와 E클래스의 가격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따로따로 놓고 보면 아마 가격의 차이가 한눈에 안 들어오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표로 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5 시리즈는 라인업이 많고 E클래스는 라인업이 적기 때문에 라인업이 적은 E클래스 기준으로 한번 비슷한 사양의 5 시리즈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520i 럭셔리 trim과 이 250 아방가르드 trim을 한번 비교해보면 520i는 6,360만원부터 시작하고 이 250 아방가르드는 6,450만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E클래스가 조금 더 비싸게 출발하지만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그리고 520i M 스포츠 패키지와 이 250 익스클루시브의 금액 차이는 E클래스가 조금 더 높습니다. 그리고 다음 530i xDrive 4륜구동 럭셔리와 E350 4륜구동 4MATIC 아방가르드의 차이는 역시나 E클래스가 조금 더 비싸요. 하지만 E클래스가 출력도 높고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싸다라는 부분은 감안을 해주시면 되고요. 530i xDrive M 스포츠 패키지와 E350 4MATIC AMG 라인 또한 E클래스가 조금 더 비싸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찬가지로 출력 차이가 있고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 차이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디젤 모델 한번 비교해보면 523D xDrive 럭셔리와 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 비교해보면 220D가 조금 더 비싸요. 523D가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적으로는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523D xDrive M 스포츠 패키지와 220D 4MATIC AMG 라인 같은 경우에는 523D가 조금 더 비쌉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금액을 비교해 봤을 때 E클래스가 5 시리즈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금액 차이가 그렇게 크게 나는 건 아니지만 딱 가격만 놓고 비교해 봤을 때는 E클래스가 조금 더 높은 금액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할인이 많지 않지만 전례를 봤을 때 점차적으로 많아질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벤츠 같은 경우에는 전례를 보더라도 할인이 많은 브랜드가 아니었기 때문에 금액 차이는 조금 더 벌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5 시리즈는 이것보다는 조금 더 낮아질 거고요. E클래스는 구매 조건에 따라 다르겠지만 거의 여기서 크게 바뀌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새롭게 출시된 두 대의 차종 BMW 5 시리즈 LCI와 메르세데스 벤츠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의 powertrain과 옵션 그리고 가격까지 비교를 통해 전달드렸습니다.
전체적인 여론은 5 시리즈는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전보다 옵션을 많이 빼고 출시되어서 많이 좀 아쉽다라는 평이 많고요. 벤츠 E클래스는 이전보다 상품성이 나아졌고 사양 대비 가격도 나쁘지 않다라는 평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두 대의 경쟁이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과연 수입차 1위의 자리는 누가 차지하게 될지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 중 한 명으로서 너무도 기대되고 즐거운 경쟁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으신가요? BMW 5 시리즈 아니면 벤츠 E클래스. 앞으로도 BMW 5 시리즈와 벤츠 E클래스에 대한 다양한 소식 전달드릴 예정이니까요. 제가 또 E클래스를 지금 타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의 시승기와 기능 설명에 대한 영상도 전달드릴 예정이니까요. 아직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구독 안 하신 분들께서는 구독하시면 다양한 브랜드의 자동차 소식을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만 꼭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